안녕하세요. 이금희입니다. 유미의 세포들 한 번은 보셨죠? 정말 인기 있는 작품이잖아요. 저 역시 유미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는데요. 유미가 무언가를 생각하고 결정할 때 정말 귀엽고 깜찍한 세포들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유미의 일상이 평범한 우리와 많이 닮아 있어요. 특별히 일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즐기며 사는 것도 아니고 하루하루 되풀이하면서 살고 있죠. 유미는 회사 생활에서 벗어나 작가라는 꿈을 찾아 나서기도 해요. 이때 힘을 발휘하는 건 바로 작가 세포네요. 귀여워요. 유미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구홍이와 그 여사친 사이에서 갈등도 하고요. 아니, 남자친구의 여자 사람 친구라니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다음 연인인 밥이랑 몰래 사내 연애를 하기도 합니다. 알콩달콩 간질간질 합니다. 순록이한테 고백도 받아 연상연하의 연인이 되기도 하고요. 유미 행복지수 가득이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귀염 뽀짝 세포들과 함께죠. 아, 근데 결국 누구랑 잘 되냐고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잖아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딱 한 명, 유미니까요. 여러분 이야기의 주인공 역시 단 한 명, 바로 여러분, 바로 당신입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는 유미의 세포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 마음속 그 많은 세포들이 당신의 길을 알려줄 테니까요. 나 자신의 소중함을 알려주는 이동건 작가의 유미의 세포들이었습니다.